제목은 누가 읽어? 해설인가?
네, 옷이랑 화장 다 해가지고 지금 지하철역 가고 있어요. 학교에 가보겠습니다.
이요.
지금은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연희입니다. 샐러디. 샐러디.
이거 2년 뒤에 올라가?
<laughs> 아니, 내년에. 맛있게 먹어야지.
수도는? 미국의 수도 LA. <laughs> 와, 진짜 에바다 니. LA? 잘 생각해봐. USA. USA는 미국 약자고요. 다섯 글자야. 우리 아빠 사는데. 니네 아빠 어디 사는데 어떻게 알아? 아니, 이거 모른다고? 태은 솔직히 영상 꺼라. 에바다. 워싱턴 DC잖아, 미친아.
지금 뭐 하고 있죠?
이창섭 기다리기.
콧구멍 찌르기. <laughs> 지금은 학술제입니다. 찔러봐. 너 해봐. 웃기지 마. 큰일 나.
웃기지 마요.
웃지 마잖아. <laughs> 야, 너 왜 맘대로 바꿔?
미쳤나봐. 야, 웃기지 마. 너무 무서운데?
웃지 마.
웃기지 마. 큰일 나.
웃지 마. 큰일 나.
만나면 바로 죽은 척해야 한단다. 엄마들은 아기쥐가 걱정되어서 죽은 척하기 뭐 이렇게
어이, 간지러워.
소리를 내면 안 돼. 죽은 척 해야지. 얘들아, 몰입하라고. 이러면 끝이야.
야, 너라고.
야, 이러면 끝이야.
연희가.
사나운 고양이처럼 아기쥐를 흔들었어요.
아, 나 어떡해. 나 참을 수 있을까?
간지러워.
아, 다음이 맨날 나라고.
아니, 너 아기쥐 하지. 진짜 잘 어울리는데.
소리를 내면 안 돼.
아니야, 이거 큰일이야.
<laughs>
큰일이야, 야.
아, 미안해.
죽은 척을 했답니다.
우와!
야, 아기곰 너무 어려워.
찍었어.
한번 웃기 시작하면 멈추질 않아 걱정이 되었어요.
양심이 어딨니?
저희 이거 했어요.
자, 시작해볼까?
네.
웃지마, 큰일 나. 다 같이 시작.
웃지 마, 큰일 나.
어. 그 다음에.
너.